차트보이티비의 월요일 두 번째 영상은 카카오 단독 영상입니다. 그 직전 지수 영상 인트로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오늘 좀 일찍부터 해서 우리가 주말에 보려고 했다가 시간 관계상 못 봤었던, 네, 제가 게을러서 못 봤었던 대형주들 네이버부터 쭉 해서 현대차, 또 이차전지, 엘지엔솔부터 쭉 해서 포스코퓨처엠까지 이 종목들을 보려고 했는데 제가 개인적인 용무가 있어서 지금 시간이 늦은 관계로 얘네들을 내일 볼게요. 죄송해요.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었을 테니 해서 오늘은 이번 영상에서 카카오, 세 번째 영상이 한화오션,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뭐 마찬가지죠. 이번 직전 영상에서도 또 말씀드린 오늘 올려지는 영상들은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허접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이걸 지금 미주알 고주알 설명하기에는 시간 관계상 좀 시간에 대한 압박을 받기 때문에 대신 기본적인 내용은 설명을 드리되 그 관련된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면 충분히 이해도 하시고, 역시나 마찬가지죠. 개별 종목이 이렇게 단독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 캔들 매매법, 대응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각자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겠다. 됐나요? 그러면 똑같아요. 지수랑. 제가 그래서 지수 영상 다음에 바로 카카오를 집어넣은 거예요. 카카오는 뭐, 뭐예요? 왜 이렇게 말을 자꾸 더듬죠? 네. 그래, 뚜껑이에요. 이거 보세요. 자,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이 번이나 사 번 같은 모양을 우리는 뚜껑을 땄다라고 표현을 해요. 뭐 공식 명칭이 있지만 여러분들 좋아하지 않으시는 영어라서 제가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거기에는 원 그 용어를 적어놨으니까 그냥 우리는 우리 수준에 맞게 뚜껑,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이 번이나 사 번 같은 모양을 우리는 뚜껑을 땄다라고 표현을 하고, 고점에서 이 모양이 나오면 하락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물론 주봉 뚜껑을 따면 이동평균선 오 선을 깨는지 안 깨는지, 또 월봉으로 뚜껑을 따면 이동평균선 오 선, 월봉 오 선이죠. 일봉 오일선 말고 그 오 선을 깨는지 안 깨는지 봐야 되겠지만 일단 머릿속에 아, 뚜껑을 따면 얘는 하락의 힘이 훨씬 더 강하구나. 내가 지금 수익 중이라면 다시 매수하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매도 포지션으로 잡는 게 나아요. 그리고 오 선이 깨지면 한번 쭉 빠지는 거죠. 어디까지? 이십일선 근방까지. 이십일선이 아니라 이십선. 응? 주봉 이십선, 월봉으로 뚜껑을 따면 이십선까지 빠지는 건 그건 기본 조정이자 하락이에요. 대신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뚜껑을 따면 어떻게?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온다. 지금 카카오는 주봉을 보면, 어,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는 아니죠. 네, 그건 여기니까. 그치? 그런데 지난 유월 이십삼일 주봉으로 뚜껑을 땄기 때문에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락을 피할 수 없을 거다 라고 봤고, 언제? 삼 주 전에도 주봉으로 뚜껑을 땄기 때문에 얘가 우리는 A, B, C 이런 식으로 주봉 이십선까지 어, 내려올 수 있죠. 충분히. 최근에 이런 모양이 뭐가 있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그래. 두산 에너빌리티도 주봉으로 뚜껑 따고, 또 여기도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이렇게 따서 주봉상 이십선을 그냥 아예 깊숙하게 한번 닿았으면 좋았겠는데 어설프게 이렇게 위에서 올라가니까 빵 한번 찍어주는 게 그게 나쁜 모양은 아니에요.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가 아니라면. 만약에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자리에서 주봉으로 뚜껑을 따면 무조건 나와야 돼요. 일단, 일단 나와야 된다고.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다가 그래도 카카오는 꾸역꾸역 잘 버티는구나, 버티는 게 신기함 이렇게 적었는데, 어, 카카오가 일단 주봉으로 뚜껑을 두 번이나 땄기 때문에 얘는 네, 주봉상 이십선 근방, 근방까지 떨어지는 걸 받아들여야 돼요. 혹시나 이 위에 있는 사람이거나 카카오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주봉상 이십선까지의 조정은 받아들이되 그 위에서 당연히 올라갈 수 있죠. 외긴 상승 조정 모양이 이렇게 A, B, C, 이게 이제 기본 모양 조정이죠. A, B, C 조정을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기본 모양이지만 C가 A보다 높은 상승 조정도 있다. A, B, C. 원래는 이제 C가 이만큼 내려와야 되지만 여기서 그냥 마무리가 되는 거죠. C, B, A, C가 A보다 높은. 이 얘기를 하면 지금 차트보이티비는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야 차트보이, 내가 엘리어트 파동이론 책을 읽어봤는데 그 책에는 C가 가장 낮은 자리에 형성되어 있는 게 C라고 하는데 너는 왜 C가 A보다 높을 수 있다고 하는 거야? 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나오잖아요. 뭐 한 달에 한 번씩 안 나오고 한 석 달에 한 번씩. 그래서 얘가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laughs> 책에 그런 내용이 어디 있어요? 야, 있지도 않은 내용을 상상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C가 A보다 높은 이런 모양을 우리는 상승 조정이라고 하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게 되면 어차피 매수 타점은 똑같아요. 여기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C가 어디에서 끝나는지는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중요하지가 않다. 나는 언덕 넘을 때 살 거니까. 그쵸? 어. 해서 음, 지금 얘가 당장이라도 내일부터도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그럼 여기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 될 텐데 기본 모양은 A, B, C 이렇게 떨어지는 게 기본 모양이다. 그래서 카카오가 상승 조정으로 상승을 한다면 언제부터 가야 돼요? 당장 내일부터 가야 돼요. 그 이유는 왜? 그래, 이 자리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깔아놓고 보기에는 이동평균선 육십 선 찍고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는 구름대를 지켜줬어요. 전 이거 지켜주는 게 더 신기해서 전 좀 빠질 줄 알았거든요. 어, 근데 아무튼 구름대 상단을 지켜줬으니까 제 의견은 중요하지 않아요. 얘가 보이는 대로 해석하면 되는 거니까. 음? 음. 아니, 매수 타점은 언덕을 넘어야 된다고요. 앞에 월봉 언덕. 음? 음. 해서 카카오가 반등하려면 얘는 내일 바로 반등해야 돼요. 허공에서의 반등은 가짜 반등이에요. 그런데 기준선이던 구름대던 또 이동평균선 이런 특정한 지지라인이나 저항라인을 찍고 반등하는 거는 진짜 반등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충분히 반등했잖아요. 아이, 그럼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갔는데 여기 얼마예요? 오만 삼천 원, 육만 칠천 원. 퍼센테이지 아, 계산 못해요? 음, 일 점 이 곱하면 되는데. <laughs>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특정 구름대에서 반등하는 이런 아이들을 어, 이런 것처럼 이렇게 상단 위에서 반등하면 내일 반등해야 된다고요. 어제, 어제가 아니라 뭐 목요일, 수요일 이런 밑도 끝도 없는 자리에서 허공에서 반등하는 것은 가짜 반등이지만 내일 카카오가 반등을 하면 일단 내일 또 카카오를 보자고? 아, 요거 할 때 뭐 그러든가요. 어, 내일 여기서 또 볼 수 있으면 한번, 어차피 이 종목들을 내일 볼 테니까 음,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리를 하면은 일단 카카오니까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일단 한 사이클을 고점에서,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주봉으로 혹은 일봉으로 뚜껑을 따면 걔는 하락 포지션으로 체크를 해놓고 이동평균선 오 선이 깨지면 매도 포지션, 그게 깨지면 이십일 선까지의 조정은 기본이나 상승 조정이라는 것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상승 조정을 구름대 상단에서 하면 베스트죠. 그렇지? 왜냐면 구름대 상단도 어, 지지라인이니까. 해서 일단 카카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내일 얘가 내일 바로 반등해야 돼요. 깨작깨작깨작 반등해서는 안 되고 바로 반등하는 게 상승 조정을 예측할 수 있는, 기대할 수 있는 캔들 모양이 되겠다. 아, 어차피 내일 카카오페이랑 카카오뱅크 할 테니까 이거 하면서 카카오도 같이 한번 더 보죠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 뚜껑에 관한 교육 영상이랑 주봉 뚜껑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같이 넣어 드릴 테니까 뭐 그거 보셔도 되겠습니다.